아우 떫어.
여기 홍시 있어. 홍시 많네.
조금만 더 있으면 뭐야. 걔가 다 까먹어가지고.
자, 받아.
그거 떨어지지.
야, 가만 놨단데 해 넘어갔다. 해 넘어가. <laughs> 인간 김종필이었나? 안 되니까.
다 망가뜨리네, 다 망가뜨려.
어이, 뭐, 야, 뭐야. 이 걸음을 안 돼서 안 컸나 다시? 늦게 뿌려서 나왔네.
아니 이런 게 더 좋아.
어이, 이제 받았어야 되는데 풍지박 하려고.
10분 만에 끝나.
아이, 이제 알면 금방이지 뭐.
그만 가자.
지금 모르니까.
알아도 금방 안 돼.
잘 자란 건 놔두고 큰 것만 해야죠.
밑둥을 자르고
아, 밑둥을 이렇게 잘라. 자른 다음에 배추가 여기 안 좋지? 이렇게 따듬어야 돼.
다듬고.
안 그러면 이게 배추 가난 날 복잡해.
내가 이런 게 일 많이 해봤어요.
그 배추 한 날 이렇게 해버려야 돼. 널찍 못 걷어.
이따 걷어야 돼, 다 키로면. 아, 그걸 걷어내야 되구나.
걷어내야 돼.
그럼 다 없애야 되네.
아니 그거
그러니까 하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였어. 못 믿어. <laughs> 일 만들까봐.
<laughs> 이렇게 안 좋은 거. 나중에 이거 내일 칼질하다가 이거 따듬고 차고 하면 한종일 걸려버려. 여기서 아저 해가지고 가야지. 그럼 내일 배추만 쪼기면 돼. 쪼개갖고 가나기만 해.
물을 안 줘서란 거예요?
아이고 날씨가 뜨거운 게 <clears throat> 배추가 다 죽었다고 모종 때도.
아, 그래서 뉴스에 막, 어? 날씨가 안 맞아서 다 썩어본다라구나.
모종? 잘 봐 그러니까.
섰다. 어.
이거는 놔두자.
진짜 크다.
10분이야?
가시네.
네, 가.
우와.
어떤 거?